사람의 감정을 막 고조시켜 놓은 상태에서 판단력이 없는 상태에서 막 계속 정보를 쏟아내요. 그러니까 구분을 못 하는 거예요. 이번에 그 비행기에서 마지막 뭐 문자 메시지 서로 주고받았다고 몇 명이 증거를 이렇게 낸 게 있어요. 거기 보시면 여러분 시간이 메시지 보낸 사람도 아홉 시, 답장한 것도 아홉 시예요, 여러분. 그리고 똑같은 단어가 있어요. 새, 조류. 지령을 받아서 한국에 저 그게 그 진짜 가족인지 어떻게 아냐고요. 기장님이 전화를 하라고 했대요. 여러분 마지막 전화를 하라고 했대요. 그것도 말이 안 돼요. 여러분 비행기 타보셨잖아요. 네, 비행기 타보시면 전화를 할 수 있습니까?
전화도 안 터지죠.
그리고 메시지를 아니 메시지를 바로 할 수 있어요? 그게 카톡 자체가 가긴 해도 늦게 간다고요. 근데 시간 잘 봐요. 아홉 시, 아홉 시. 여기도 답장 아홉 시, 아홉 시. 그거 다 날조된 거 아니겠냐고요. 한 번만 생각해보면 알아요. 한 번만 생각해보면 안다고요. 뭐 귤박스가 왔어. 근데 새가 꼈어. 엄마 뭐 사랑해. 이런 말 때문에 사람들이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한 번만 생각해보면 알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우리가 비행기에서 카톡 그렇게 쉽게 따다다닥 보낼 수가 있냐고요. 말이 안 된다니까요. 근데 너무 오랜 시간 그런 걸 믿고서 연예인들 동원시켜가지고 완전히 사람 세뇌시키고 그 거기 간 애들도 연예인들한테 그냥 동원된 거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우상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우리가 이제 독립적으로 우리 우파 세력이 벗어나서 우리의 왕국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나오시는 여자분들, 뭐 어머님도 계시고 많아요. 그냥 아줌마예요? 전 아니라고 생각해요. 정말 나라의 국모 같은 마음으로 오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여기 계시는 남자분들 뭐 아저씨예요? 한남이에요? 아니에요. 진짜 멋진 왕자님 같은 분들이세요. 그리고 저는요 여기 몇 번 며칠 오면서 느끼는 게, 제가 지금 말할게요. 혹시 이거 여자분들 보고 계시면, 젊은 여자분들 혹시 보고 계시면요, 나라 지키는 이런 멋진 남자들 여기 득실득실 하니까 빨리 와서 낚아채 가시길 바랍니다. 어디 가서 무슨 명품 이상한 거 메고 다니면서 그런 막 뇌 없는 사람처럼 살지 말고 여기 와서 나라 위해서 목숨 거는 이분들한테 와서 여러분이 또 만나시고 짝도 이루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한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정상이에요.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할 일 없어서 무슨 몰려다니는 거 좋아해서 나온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정신 좀 차리시고요. 여러분들이 한 대로 받는 거예요. 삶은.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여기 우리가 뭐 미쳤다고 지금 여기 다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와서 왜 이러겠냐고요. 여러분들 메타인지가 다 박살이 났어요. 내가 뭘 알고 뭘 잘하는지 몰라요. 본인 자체가. 그냥 제가 샤넬백 매, 어 나도 매야 돼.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 거 이제 그만하시라고요. 어차피 만약에 공산국가 되잖아요. 다 뺏겨요. 그리고 또 한마디 하고 싶은 게 그 촛불 뭐 어디냐 거기 가서 찬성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들 있죠. 혹시 보고 계시면요. 여러분 인터넷 끊겨요 이제.
아시겠어요? 그리고 출국이 금지된다고요. 그때 뭐 후회하실 거냐고요 지금. 정신 똑바로 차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가까이 있다면 지금 멀리서도 오셨어요. 거제도에서도. 그러니까 외국 아니시면 한 번이라도 잠깐이라도 와서 함성이라도 질러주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멋진 이 청년분들 얼마나 멋있습니까? 외모를 보지 말라고요. 제발. 정신을 보라고. 정신을 보고 짝을 맺은 후에 돈을 벌어서 둘이 수술을 하러 가. 얼굴이 마음에 안 들면. 어? 알았어요? 아니, 머리 크기나 키는 뭐 어떻게 내가 모르겠어. 근데 일단 정신을 먼저 보라고. 아무리 잘생기고 아무리 예뻐도 이거 정신 이상하잖아요? 못 봐요. 못 본다니까? 아니 진짜로. 병신 같은데 어떻게 그런 남자랑 말을 해. 잘생기면 뭐 하냐고. 정신 올바른 사람 데려다가 얼굴 마음에 들게 고치든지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일촉즉발이기 때문에 어, 나와주시든 아니면 후원을 해주시든 무슨 행동이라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이대로 물러설 수 없잖아요. 어떻게 지킨 나라인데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이재명! 내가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야, 너 있잖아. 콩나물 줄 두 다, 두 가닥 올라가서 그 김칫국 있지? 한국 감옥 가면 그런 거라도 먹을 수 있잖니? 너 계속 이러다가 국제심판 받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냐? 흑형하고 있어야 돼! 흑형! 어? 너는 어 우리나라 감옥이 그나마 좋은 줄 알아. 작작해라 진짜 너. 어? 지금 너 하나 때문에 이거 야 전 세계 쪽팔리지도 않냐? 어? 그렇게 북한이 좋으면 니네 뭐 개딸이라 그랬나?
개딸.
개딸인지 뭐 걔네들 나발 싹 태워갖고 그냥 단체 이동을 해. 우린 너네 필요 없어. 우리는 우리만의 왕국을 만들 거야. 야, 그리고 여기 계시는 청년분들 있잖아요. 혹시나 나중에 짝을 뭐 데이트를 할 수 있잖아요. 반드시 확인해야 돼. 혹시나 좌파에 잠깐 몸을 담궜는지, 그 기간은 얼마나 담궜으며 어떻게 만약에 우파가 됐어. 그 과정을 다 들어. 브리핑을 들어봐. 그게 납득이 안 가? 그냥 포기해. 왜? 뇌가 이미 썩어갖고 안 돼. 돌아오기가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자, 여, 여성분들을 선택할 때도 우리 진짜 우리 우파에서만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유전자를 변형시키지 마. 너무 힘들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네, 남성연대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자, 오, 오르신 말씀하신 이분께 박수!
감사합니다.
네, 한 번이만 여쭤볼게요.
네.
이재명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개똥이다, 개똥!
야, 여러분 박수! 어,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얘들아, 내 말이 맞아. 언제까지? 이 전쟁이 끝나기 전까지만.